오늘이 갑진년 하안거 결제 날입니다. 여러 도반 스님들에게 하안거 결제 구순안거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방장 소임을 보셨던 남원당 현봉 대종사께서는 정말 우리들에게 마지막 순간에도 무상의 법문을 보여주시고 가셨습니다. 이 수행 정진이라는 것은 나중에 내가 토굴에 가서 열심히 쪼아볼 것이다, 이렇게 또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. 그런데 옛 선사 스님의 말씀대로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하라는 그런 법문이 있듯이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살이고 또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그런 현상계입니다. 옛날 서산대사께서도 젊은 시절에 같이 살던 도반 스님과 함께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. 누가 먼저 공부를 깨닫고 난 뒤에 누구든지 한 사람이 공부를 깨닫고 나면은 자네가 나에게 그 묘한 진리를 일러주기로 하고, 또 내가 먼저 깨달으면은 자네에게 일러줘서 무명의 번뇌를 걷어내고 진리의 눈을 뜨게 해주자. 그것이 탁마상성의 붕우지언이 아니겠는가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수행 정진하는 가운데 한 스님이 너무 열심히 불칠주야로 정진하다 보니까 병이 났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의료시설도 약해가지고 그만 병고로 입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서산 대사께서는 그 도반의 영정 앞에 가서 정말 떠나는 사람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추모 시한수를 지어 올렸습니다. 그 추모의 게송 속에는 우리에게 많은 법문을 안겨주고 있고, 그 한 게송을 잘 새겨들으면 이번 하안거 결제 법문은 끝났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그 게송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올 때는 흰 구름 더불어 왔고 갈 때는 밝은 달 따라서 갔네. 오고 가는 주인공이여 그대는 마침내 어느 곳에 있는 곳. 올 때는 흰 구름 더불어 왔고 갈 때는 밝은 달 따라서 갔네. 오고 가는 주인공이여 그대는 마침내 어느 곳에 있는고. 오고 가는 이 주인공을 바로 우리가 깨닫고 나면은 그 자리가 바로 생사해탈의 자리요 대자유인이 되는 성불의 자리인 것입니다. 구순한 것 동안 오직 이 한 물건이 과연 무엇인가? 나의 주인공으로 이름 붙이지만은 일법천명이라 여러 가지 이름을 붙였습니다. 본래 면목이니 또 일물이니 자성이니 천진면목이니 법계니 실상이니 반야니 그렇게 수많은 이름을 붙이지만은 이 한 물건을 찾는 것이 우리 수행자들 본분답자들의 과제이고 또 수행 중에서 깨달아야 할 대목입니다. 부처님의 팔만대장경 가르침을 보면은 그 장장한 팔만대장경을 한 게송으로 요약한 것이 있으니까 그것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심본정, 망본공, 무심제일, 무심합도라. 우리의 마음은 본래 청정하고 망본공, 망상은 본래 없다. 무심제일이요 무심합도라. 마음을 비우는 것이 제일이요 마음을 비우면 진리와 하나가 된다. 이 무심이란 것은 마음이 없다는 게 아니고 마음속에 잡념이 하나도 없이 그야말로 청정한 그 우리의 신령스러운 마음의 근본 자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. 그 신령스러운 근본 마음 청정한 자리, 이 무심의 경지에 들어가려면은 오직 일념으로 수행 정진을 닦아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수행자들은 화두를 들고 일심으로 수행 정진을 해나갑니다.
화두란 것은 모든 번뇌망상과 망념을 걷어내고 잠재우고 또 해탈의 광명을 비추는 도구와 같은 것입니다. 그러나 각자 공부를 해보면 쉽지가 않습니다. 쉽지 않다고 포기한다면 어느 때에 또 내가 내 자신을 구제할 수 있겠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옛부터 천년 석가나 자연 미륵이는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런 위대한 성인들도 수많은 생을 살아오면서 닦고 닦고 인족 고행 수도를 했던 것입니다. 옛 선사 스님들의 말씀에 대중에 살 때는 말없이 사는 것이 가장 큰 이익이고, 토굴에 살 때는 번뇌 망상을 일으키지 않는 것이 가장 크게 잘 사는 것이다 했습니다. 수행정진하는 가운데 일념 일념을 지켜가려고 하면은 묵묵하게 홀로 그 고독한 시간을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대중과 함께 살 때에는 대중 모두를 선지식으로 생각하고 살 때 큰 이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. 이번 구순안거의 수행정진하는 스님들은 오직 일념으로 수행정진을 닦아나가면서 자기의 본분사를 참고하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하고, 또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불보살님전에 원을 세우고 자기 스스로 독려하면서 정진해 나간다면 무사히 구순안거를 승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말과 생각으로 하는 이 유정설법은 그렇게 크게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수행자들이 좀 더 마음을 기울이고 고요히 해서 저 산하 대지가 들려주고 있는 무정설법에 귀를 기울이고 저 자연의 법문을 새겨들으면 더 공부가 열심히 되고 수행자들의 고고한 위상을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하안거 동안에도 우리 송광사는 참 자연경관이 좋습니다. 항상 저 흘러가는 냇물 소리는 부처님의 장광설을 설하고 있고, 저 앞산의 푸른 봉우리들은 비로자나 부처님의 청정한 몸을 나투고 있습니다. 이런 환경 속에서 오직 일심으로 수행 정진해가지고 모두 다 하안거를 마칠 때 기쁜 마음으로 법이 충만하여서 회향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게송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매화 가지 위에 밝은 달이 걸렸는데 매화를 보고 나니 다른 힘이 간 곳이 없네. 오늘 법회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